안녕하세요. 가성비 기달트 가덜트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국토종주 가기 좋은 날씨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바람도 그렇고 기온이 낮아져서 국토종주 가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갈 수는 있겠지만 좋은 풍경 즐기면서 가기에는 날씨 확인을 잘 하셔야 할 것 같아요. 저 역시 좋은 날씨에 달리지 않았었기 때문에 기왕이면 좋은 날씨에 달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의 첫 자전거 여행은 영산강 자전거 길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제가 뭐 유튜브를 할 때도 아니었고 비록 기어 변경이 잘 되지 않는 하이브리드 자전거로 <laughs> 동네에서 가볍게 타는 정도였는데, 그랬던 제가 정말 너무 큰 착각들로 어, 제 자신을 너무 힘들게 했었는데, 사대강 자전거길 혹은 국토종주 자전거길에서는 저는 강 주변만 달린다고 해서 평지만 있을 거라는 상상, 그리고 가는 곳마다 맛집과 편의점이 많을 거라는 허상, 그리고 나름 젊으니까 나는 괜찮아 라는 환상, 그리고 자전거 관련 지식이 없어도 괜찮을 거라는 망상, 네, 이 네 가지 못될, 예, 상을 가지고 달렸는데, 당시에는 폭염경보 때 달렸거든요. 친구들이 중간중간에 보급해주러 와서 그나마 살았는데, 또 인스타 감성 생각해서 나름 짐도 이것저것 챙겼었거든요. 하지만 이게 제일 문제였습니다. 짐을 줄이는데 노력을 했어야 하는데 짐을 늘리는데 중점을 둔 것 같아요. 물병도 가방에 보온병을 네 개나 집어넣었고요. 살 뺀다고 먹을 거는 또 안 챙겼어요. 여러분은 저처럼 이렇게 미련하게 달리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저도 자전거 사대강, 뭐 국토종주, 그랜드 슬램 마무리했지만 지금 생각해도 첫 라이딩은 정말 무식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통상적으로 시월까지는 국토종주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날씨만 괜찮으시다라고 한다면, 또 어, 준비만 괜찮다라고 하신다면 지금 당장이라도 떠나시는 거 추천드려봅니다. 네, 저는 다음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지금까지 가성비 키덜트 가덜트였습니다. 저는 다른 영상으로 또 빨리 돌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